안녕하세요. YJ 평생교육원입니다. 펌을 하고 싶은데 어떤 종류를 선택해야 할지 헷갈리시나요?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펌 종류와 선택법, 그리고 시술 전에 꼭 체크해야 할 포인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대표적인 펌 종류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볼륨 펌. 자연스러운 볼륨을 살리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합니다. 특히 정수리 볼륨이 고민인 분들이 많이 선택해요. 두 번째, 세팅 펌. 열을 활용해 컬을 만드는 방식이라 탄력 있는 웨이브, 흐르는 S컬, C컬 디자인에 많이 쓰죠. 긴 머리나 중간 길이에서도 깔끔한 컬 표현이 가능해요. 얼굴형 보완과 스타일링 편의성에 좋습니다. 세 번째, 디지털 펌. 세팅 펌과 비슷하지만 훨씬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웨이브가 특징입니다. 다음으로 시술 전 꼭 체크해야 하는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두피 상태 확인하기. 민감하거나 상처가 있다면 시술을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최근 시술 이력 확인하기. 염색이나 탈색을 최근에 했다면 펌약과의 반응 때문에 손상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. 세 번째, 모발 탄력 테스트. 모발이 너무 늘어나거나 끊어지면 열펌이나 강한 약제 시술은 피해야 합니다. 그리고 하나 더! 이런 펌 디자인의 원리부터 모발 구조, 손상 이론과 실습까지 미용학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학점은행제를 통해 체계적으로 배우고 자격증까지 준비할 수 있다는 점. YJ 평생교육원에서는 헤어 디자인 기초부터 단계별로 배우는 실무 중심 수업을 제공합니다. 나만의 전문성을 만들고 싶은 분들 지금 바로 YJ에서 미용학 과정을 시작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